자. 2 2어2죠 뻗는 게 제일 중요해요, 2 2 2 2 2 2 2시2 2 2 2 2 2 그리고 2 2 2알2 2그2 2 2 2렇2 2 2 2 2 2 2 2 2 자, 다시 이제 뻗으셔야죠. 올저 그런 식으로 하나만 더. 그 o 하나만 더 m m 시 n d 시